최근에 염화파라핀이 이슈가 됐어요. 차에 넣어도 된다, 문제 없다 라고 하는 측이 있었고, 안 된다, 금지되어 있는 물질이다, 불법이다. 이게 갑론을박이 되게 심했거든요. 재료공학 박사님으로서 염화파라핀이라는 물질이 어떤 문제를 야기시키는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자, 이게 사람들이 왜 열광하느냐부터 설명할게요. 자, 염화파라핀은 원래 개발될 때 환상적인 물질이었어요. 염화파라핀 구조는 파라핀이에요. 탄화수소 체인에 수소 대신에 염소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할로겐 원소라 그러거든요. 씨엘, 염소가. 이게 극성이 강해. 그래서 엔진 같은 데 들어가면 금속 표면에 딱 달라붙어, 코팅처럼. 그러면 그 표면을 싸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엔진은 이렇게 금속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문질러지는데 코팅되는 이 성질이 너무 강해서 굉장하게 팍 달라붙어요. 그래서 자동차에 쓰는 거는 마찰과 마모를 획기적으로 줄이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쓰는 건데, 하지만 이게 나쁜 점이 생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스테로이드 같은 뭐 그런 물질 같이 되는 거예요. 몸이 슬슬슬 망가지는 거를 이제부터 느낄 수 있어요. 뭐냐면, 자, 첫 번째, 염화파라핀이란 물질이 들어갔을 때 연소 조건이 생기면 당연히 열분해가 될 거죠. 그러면 얘네들이 붙어 있는 게 염소죠. 염소가 끊어지잖아요. 빠져나오겠지. 연소가 되면 물이 발생하죠. 이 물에서 생기는 수소와 염소랑 달라붙으면 염산이 되죠. 에이치씨엘. 염산은 우리 강산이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이게 물에 들어가 있으면 염산은 더 활성화가 됩니다. 이 물질들이 금속 표면에 갖다 붙으면 부식이 생겨버려요. 녹이 생긴다는 거야. 그다음에 물 같은 분자에 같이 머금어서 요게 모여지면서 밖으로 나가버리면 비피에프나 지피에프 같은 후처리 장치를 다 녹여버리는 거야. 그러면 결국은 망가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거 갈아야 되잖아요, 통째로. 또 그 아까 산이 발생했다 그랬죠? 사실은 산성이란 물질은 다른 첨가제들, 마모방지 첨가제, 마찰 조정제, 산화방지제, 뭐 청정분산제 이런 것까지 걔네들이 공격을 해서 자기 역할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나머지 것들이 다 기능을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염화파라핀이 엄청나게 잘 부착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엔진오일에 들어간 첨가제, 특히 지디디피라는 마모방지 첨가제는 열분화가 되면서 활성화된 물질이 금속 표면에 딱 달라붙어서 tribofilm을 형성을 해요. 얘네가 마모 마찰 방지를 하잖아요. 표면이 달라붙어야 되는데 이거를 염화파라핀이 막고 있어요. 그러면 걔네들은 둥둥 떠다니면서 결국은 지네끼리 뭉쳐버리던가 어떤 물질에 달라붙어서 슬러지가 돼버립니다. 그럼 결국은 슬러지는 다시 첨가제로 안 바뀌거든요. 그러면 슬러지가 잔뜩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속화되는 거예요. 악순환을 계속하는 거죠. 그리고 염화파라핀이 천년만년 버티진 않겠죠. 하다 보면 본인들도 없어진단 말이에요. 첨가제들 다 없어져갖고 날아갔는데 결국은 금속 표면만 남게 되잖아. 그러면 결국 마모 마찰 나중에 보호가 안 돼요. 다 망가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물질들이 장기간에 생기기 때문에 장기간 쓰면 안 되는 물질이 되는 거고, 단기간에서는 얘네가 극성을 너무 강하기 때문에 주변에 또 다른 극성을 가진 폴리머 물질이랑 만나게 되면, 고분자 물질은 첨가제 중에 점도지수 조절제라는 게 있습니다. 아크릴 계열 폴리머랑 폴리바이닐 계열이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이랑 만나게 되면 자기네들끼리 막 결합을 해.
예를 들면 염화파라핀이 잔뜩 들어있는 첨가제를 현대 순정유 슈퍼 프리미엄 플러스, 거기 이제 아크릴 계열의 폴리머가 들어있거든요. 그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넣어버리면 겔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체인이 길어지니까 나중에 고체화가 되죠. 그러면 자동차는 그냥 멈추죠. 이건 단기간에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런 악영향이 tribological, 말하자면 재료공학적으로 문제가 발생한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자동차에 대한 문제. 그런데 정작 중요한 건 이게 아니야. 우리가 쓰지 말아야 되는 거는 이 자동차 때문에 그런 건 아니야. 뭐 때문에 그런 거냐? 자, 이게 직접적으로 사람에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쓰지 말라는 겁니다. 염화파라핀이 싸고 그러면서 이게 환상적인 물질이라 해서 너무 이게 좋은 역할을 많이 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물질이에요. 자동차 첨가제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가죽에 코팅을 하던가 염색을 빼던가 인테리어에 뭐 페인트에 칠하던지 그 장난감에 들어가던지 여러 가지 화학물질의 중간 반응을 일으키게 만드는 물질도 되고, 그래서 유용한 물질이긴 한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증발돼서 대기에 머물러서 사람에 마시거나 아니면 피부에 닿아서 접촉해서 들어가거나 먹거나 이러면 호르몬의 불균형, 기형아도 많이 나고 갑상선을 문제를 시키고 발암물질이 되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거를 규제한 게 바로 스톡홀름 협약이에요. 잔류성 유기 오염물질에 관한 스톡홀름 협약. 이 협약이 뭐냐면 대기 중에 이런 머무르는 유기 오염물질들이 있어요. 이게 사람이나 아니면은 여러 동물들, 유기체들에 대해 흡수되면 아프거나 암이 발생하는 이런 문제가 생겨서 이것을 줄여야 된다는 협약이에요. 지금 현재 백팔십오 개의 국이 사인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목록상 쓰지 말아야 되는 물질들이 쫙 있어요. 거기에서 염화파라핀이 들어갑니다. 이 스톡홀름 협약에는 웃긴 게 하나 있어요. 미국이랑 이스라엘이 없어요. 근데 미국이 사실은 염화파라핀 그렇다고 쓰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은 자체적으로 규제가 있어요. 걔네들은 더 빨리 만들었어. 자, 아무튼 그런데 이 협약에서 정해진 그 물질은 단쇄 염화파라핀을 잡아놨습니다. 염화파라핀 다 똑같냐? 그렇지 않아요. 염화파라핀은 탄화수소 체인의 개수에 따라서 열 개에서 열세 개가 단쇄, 그 다음 중간에 열네 개에서 열일곱 가지가 중쇄, 열여덟 개 이상으로 돼 있는 게 장쇄로 갑니다. 자, 요런 것들이 전부 원래 쓰지 말라고 했어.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거 염화파라핀 만드는 회사들, 사용하는 회사들, 그 기계 가공하는 회사들, metalworking fluid, 기계 가공유 있잖아요. 그런 것도 막 써야 되는데 쓰지 말라고 하니까 난리가 난 거야. 야, 미쳤냐? 막 이거 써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대체품을 만들던지. 이래서 거기서 결정을 한 게 뭐였냐면 중쇄와 장쇄는 보류 기간을 주겠다라고 한 거예요. 당분간 써라.
우리나라는 스톡홀름 협약에 가입이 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환경부에서 요것을 따라서 쓰지 말아야 되는 물질로 지정을 해놨어요. 보여드릴까? 자, 여기 환경부에서 만든 거죠. 그래서 환경인증 기준 뭐 이엘 육백십일 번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여기에 자, 사 번 항목에 윤활유에는 전 과정 단계를 고려한 환경성 항목은 자, 뭐 표 일과 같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써 있고, 사용 금지 물질에 대해서 단쇄 염화 파라핀, 중쇄 염화 파라핀이 써 있습니다. 아예 쓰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이유가 자동차의 문제가 있긴 하겠지만 그 문제가 아니라 이게 환경적으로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한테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건 금지 물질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겠죠. 장쇄는 써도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이 염화파라핀이라는 거는 열분해가 되기가 쉬워요. 물론 백 도 이런 게 아니라 이백에서 삼백 도가 되면 열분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열분해가 되면 장쇄도 열분해에 대해서 중쇄, 단쇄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또 열분해가 되면 이 물질이 polychlorinated naphthalene이나 biphenyl 이렇게 바뀝니다. 아니면 chlorinated benzene 씨비로 바뀌어요. 이 물질도 전부 다 다 오염물질입니다. 우리 유기물에게 굉장히 안 좋은 물질로 바뀌는 거예요. 자동차의 엔진의 온도가 이백에서 삼백 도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당연히 열분해 조건을 반드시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장쇄를 썼다고 해서 안전한가? 그렇지 않아요. 중쇄, 단쇄 바뀌어서 밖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대기 오염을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장쇄도 쓰면 안 되는 물질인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 환경부에서 아직까지 장쇄에 대해서는 일단은 규정을 안 만들어 놨기 때문에, 왜냐하면 연소가 돼서 나가는 이 물질에 대해서 고려를 안 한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과학자로서 장쇄도 쓰지 말아야 된다고 힘을 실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절대 안 됩니다. 장쇄건, 중쇄건, 단쇄건 쓰시면 안 되는 물질 중에 하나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동차 타는데 나만 문제 없으면 써도 되잖아 이렇게 생각하는데, 혹시라도 본인이 트렁크 뒤에 가거나 그러면 나오는 거 마실 수 있어요. 그럼 본인들 호흡기에 들어가면 허파 같은 데 결합도 하고 세포와 팍 결합합니다. 쓰면 안 되는 물질입니다. 네, 답이 됐죠?
검아웃. Come out. Come out.